오케이, 이거 일단 시작해볼게요. 됐나? 생... 아, 잠깐만. 여러분 그 방풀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아셨죠? 방풀하시면 안 돼요. 아, 아, 튀어나오지 마시라고요. <laughs> 네네네.
지금 정전된 거죠?
그 퓨즈 찾아서 꽂아야 돼요.
저 퓨즈 하나 있긴 한데. 어, 심장 떨리는데. 어디가 탈출구지?
어, 어디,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아, 여기다, 여기다. 아니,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우.
여기다. 어, 왜? 왜? 왜 패배요? 누구누구였어요?
저랑 앵몽님.
아,
어, 심장 떨리는데. 이게 생존자일 때 정전되면은 진짜 안 보이나요?
아니요? 보이긴 보이는데 보- 혹시 지금은 그럼 또 감염자다. <laughs>
코코님 멈추셨나요?
그거는 모르는 일이죠. 저 지금 오렌지나무 같이 있거든요.
어, 가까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니요, 왜 그러세요? 저 생존자예요.
<laughs> 가까이 오지 마세요.
선생님, 여기 혈액팩 드시고 가셔야죠. 어디 가세요? <laughs>
<laughs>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laughs>
어어, 치치님. 어, 혈액팩에 눈을, 눈을 주시는데.
아니! 아, 잠깐만, 누가 없으세요?
어, 뭐야, 깜짝이야.
여기 지금 네 명 있거든요?
왜 칼을 드시는지 누가? <laughs> 왜 그러세요, 님들? 늦게 온 사람? 늦게 온 사람 민수밖에 없는데.
어, 이거 뭐야? 저 죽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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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진짜? 누가 저렇게 차분하게 죽지?
<laughs>
저 죽어요. <laughs>
잠시만요. 누구 온대?
아니, 그러게. 아니!
또 만난다.
벼벼!
아!
누구였어?
누구, 누구,
앵, 앵몽님, 앵몽님.
저희요. 푸코님이요.
민수님 죄송합니다. <laughs> 의심해서.
<laughs> 아니, 이 연속 뭐냐고요.
아, 전 아무래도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앵 먹어요?
렉이 너무 심하고 자꾸 튕기고.
하루님 초대해도 돼요? 일단 앵몽님부터 죽이고 시작할까요? 이거 투표를 한번 <laughs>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니, 감염자가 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잠깐만. 미션 뭐야?
퓨즈 저도 있어요.
아, 잠깐만요. 미션 봤는데 죽이는 게 어딨어요! 감염자 찾아내면 삼천 원?
아, 누가 변신했는데요?
지금요?
아니요, 아니요.
응.
그, 아까 불 꺼졌을 때요.
아, 이거 바깥.
근데, 근데 제 마지막을 본 사람이 민치님이거든요.
변신했었어요?
네? 네.
근데 이거 점검 키트 써볼까요, 이거?
아, 오케이.
네, 한번 써보세요.
써보고, 써보고 싶은데, 이거.
아, 저, 저한테 해보세요.
오렌지님? 어, 뭐야. 나중에 쓸게요.
네.
<laughs>
<laughs> 무서운데.
변신했다. 와, 네!
어, 막혔어.
출구가 어디야?
누구지, 뒤에?
오잉?
어잉?
<laughs> 누가 저 죽이셨어요?
어?
이거 탈출해야 되죠?
피자 안 찾지 않았어요?
아, 이거 야간에는 총으로 못 죽이는구나.
와, 룬넥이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무서운 사람이다.
<laughs>
<laughs> 저 사람 이거 뭐 퓨즈 찾아야 되죠 였나? 출구 찾아야 되죠 하면서 혈액팩을 먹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처음에 치치님 죽였을 때 저 걸릴 뻔했거든요, 다른 사람들한테.
아, 그 룬넥이님이었어요?
왜?
음. 저 아니에요.
어, 근데 막 사람 딱 변신 풀리기 전에 앞에 벤트가 있더라고.
와.
아 벤트도 있어요?
이제 그거 타고 도망갔지.
아, 미친. 벤트가 있어? 그래, 우리만 진심이었어. 이 사람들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라고.
아, 또 이거 걸리네.
어, 감염자요?
어. 아직 또 감염자?
또몽님.
아이 또봉이라니요 아버지.
이상한데? 또몽 또내기?
<laughs>
둘 이상한데 지금?
아니
어, 치치님 일로 뒤로. 여기.
뭐야 뭐야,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니, 템 드시라고요.
<laughs>
<laughs> 가까이 오지 마시라고. 말 걸지 마세요.
<laughs>
가까이 오지 마세요.
선생님 그래도 한 번 잡았거든요, 한 번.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짠데.
잡을 기회가 없어서 못 잡은 거겠지. 있었으면 잡았겠지.
그건 또 맞지.
지피지피지피는 누구예요?
거봐 거봐.
아,
추적기는 뭐예요?
그 추적기는 좀 의심되는 사람한테 달아놓으면은 그 사람 있는 위치? 이런 거 알려줄걸요?
안 되나?
그러면 앵몽님 일로 와보실래요?
예?
<laughs>
앵몽님 위치 추적 당합니다 이제 저한테.
오케이.
어, 나 점검 키트 있거든요?
어.
이걸로 감염자 여부 확인할 수 있다는데. 그럼 앵몽님 진짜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어디 계세요?
<laughs> 아니야, 근데 잠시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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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앵몽님은 지금 추적기 달려있으니까 룬네기님 어디 계세요?
음, 해보세요. 저 결백하니까.
오케이. 어?
어?
응.
생존자네. <laughs>
어? 변신 소리 뭐야?
어.
앵몽님 어딨어요?
어,
어, 뭐야, 뭐.
아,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없어요.
오케이. 해독.
하루님, 앵몽님, 저 치치님 일단 네 명 모여 있었죠?
그러면 민츠 착즙오렌지네.
그럼 나
일단 그 둘을 먼저 죽여보면 안 돼요?
<laughs> 둘 중에 한 명 죽여봐요?
<laughs> 아, 네. <laughs> 그럼 둘 중 하나는. 아니, 앵몽님 죽은 상태로 움직이는데 이게 무슨 버그야?
<laughs> 버그야 이거 뭐야, 무서워.
<laughs> 이 버그 뭐야?
나만 그런 게 아니야.
그럼 우리 민츠님한테 투표해봐요. 민츠님 일로 와보세요.
<laughs> 어?
어, 잠시만. 이거, 이거 이상한데?
투표 못해요 이제.
이상한데 도망가는데?
출구 해제 중. 오케이, 가자.
<laughs>
오렌지님이랑 누구야 그러면?
님이요.
저요. 아,
민츠님이에요?
맞네.
그러니까 나도 감염자 한번 해봐야 되는데 자꾸.
어 플래그?
아, 근데 이 말을 내가 한 세 번 했거든? 근데 아니더라.
이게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을 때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잠깐만 미션 좀 받고. 진짜 죽이지 마. <laughs> 나 잠깐 전체 화면으로 돌려야 된단 말이야.
어 누가 어 어 어 할아버지 먹었어요.
어디냐?
할아버지.
문내기님?
아, 이거를 뒤에서 보고 계셨어? 선생님 저 안 죽었거든요?
이거 감염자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투표, 투표.
그 총 쏘면 돼요.
투표.
아니 너무 무서워요.
먹 먹었어, 먹었어.
아.
어, 뭐야!
어.
어.
어 또 누가 먹 먹었는데?
어떻게 알아? 먹은지 안 먹은지?
아니 꿀꺽 소리가 나요.
아, 그렇구나.
소리가
어어 또 또 먹었어. 어 치치님?
응? 아닌데?
엥? 어?
민트님 아니면 치치님인데.
나 진짜 아니야.
치님, 치치님인 것 같은데?
민트 아니면 민트님.
저 퓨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룬데기님 여기 있는데.
근데 야간에는 따도 투표가 안 되는데요. 음.
어.
앞뒤 저 sweet한 목소리로 저런 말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이거 치치님 아닌가?
저희 모여서 룬네기님부터 할까요?
그럴까요?
여기 계세요.
어?
어라?
왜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계시지?
아니 어디 어디
어라 십 초 남았는데 어라?
빨리 빨리 빨리.
어라?
아니,
아니.
어라?
어?
어 잠깐.
아니,
어라?
어라.
민트님이네.
앵몽님?
어 룬레기.
선생님 살려주세요.
근데 앵몽님밖에 안 남았어요.
네. 엥?
네?
진짜요? 아, 그러네. 앵몽님만 남았네?
어 떠몽님 혹시 유언 남기실 거 없으신지.
어. 살려주세요.
안 돼요.
어딜 가세요? 못 가요. <laughs> 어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죽여도 되는 거 아니야? 그 투표에서?
아니요. 그냥 뭐 화려하게 죽여 드리면 좀.
아, 알겠습니다. 혈액팩 먹고 오세요. 제가 여기 잡아놨거든요.
네.
여기 있는데. 아, 안녕히 가세요.
아. 진짜.
<laughs>
개 너무했어.
<laughs>
오조조.
아.
아, 왜? 그 반응 뭐지?
음.
또 감염자인가?
예 아니요, 아니요. 앵몽님 목소리 듣고.
어.
아, 오케이,
아.
<laughs>
오케이. 아, 잠시만요.
어?
퓨즈.
퓨즈가 어딨지?
저 한 개 챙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하나 있어요.
어?
어 어디서 어 그랬다. 어어 죽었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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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죽었어, 지금?
나 나 나 나.
뭐지?
민 음 님?
어 왜 자꾸 쏘세요? 왜 자꾸 쏘세요?
아,
보라 보라색 옷이었어요.
의심돼요, 의심돼요. 그래요? 저
저 같이 있었어요.
보라색 옷이었어요?
예.
음.
보라색 옷이
아니, 아야.
어디 가시는지.
아니,
나 쏘고 말,
아.
왜, 왜?
쏘고 말, 쏘고 말다.
아.
<laughs> 왜 그러세요, 여러분?
어.
아니 분명히 보라색 옷이 없다가 생겼어요.
네, 맞아요.
아니, 나 길 잃어가지고. 나야, 보라색 옷이?
예.
네.
아니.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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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어?
어, 뭐야? 아, 아, 맞네. 아.
뭐예요?
<laughs>
와.
아 역시.
아, 퓨즈 꽂으려고 그랬는데 누가 죽였어요.
<laughs> 그거 제가 죽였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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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애버렸다.
어 살인마다 살인마.
어, 그렇게 밝히고 시작을. 어. 룬넥이 죽여.
아니 왜? <laughs>
아니 살인마라며요. <laughs>
아니 아니 오렌지님이 살인마가 살인마처럼.
왜 저한테 그러시는 거죠?
투표 한번 해보라고? 그럴까?
벌써?
우리 투표 한번 해볼까? 그 착즙 오렌지?
일 구역에서는 좀 그렇지 않나? 다음 구역에서.
괜찮아요. 사람 한 명 죽는다고 바뀔 건 없으니까.
본인이 죽어도 그런 말 하실 건지. <laughs>
오렌지님, 오렌지님 혈액형 먹었어. 혈액형 먹었어.
아, 씨.
어딨어요?
여기 여기 가운데.
이거 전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아니 은근히 룬넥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왜 저만.
음, 그럴 수도 있긴 하겠죠.
저거 막 강력하게 부정하지 않는다니까.
치치님 같이 가요.
일단 이동, 일단 이동.
아 잠깐만, 같이 가요? 앵몽인데? <laughs> 같이 가요?
아, 같이 안 가. 혼자 갈 거야.
오렌지님 이제 마지막 구역인데 저희 다 살아있거든요. 아.
진짜 짱난다. 와, 진짜.
어, 여기 계세요. 안 잡아도 돼요, 오렌지님?
우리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몰려서 룬넥, 아 룬넥이님 죄송합니다.
아 이거 스택을 너무 많이 쌓았나?
여기 계단에 있는데 계단, 계단.
열려.
출구 열었어요.
바로 나가네?
와 벤트 타는 거 봐, 착즙 오렌지.
한 분은 누구였어요?
그 민치님이요.
아.
아 그래, 민츠님 어쩐지 출구 앞에 있는데 계속 뭐 기다리더라.
<laughs> 오렌지님이 기절시켰는데 누가 또 절 쐈어 뒤에서.
아, 그거 나인 것 같기도. <laughs> 미안, 룬 혐의 맞는 것 같네요. 어찌 혐오를 멈춰달라고? 아니야, 그동안 쌓인 게 어딨어. 아니야, 없어요, 없어요. 쌓인 게 어딨어요. 어딨지, 룬넥이?
아니.
<laughs>
저 하루님, 하루님 혈액형,
음.
어, 여기
혈액형 먹는 거 봤는데.
혼자 보셨어요? 혼자?
아, 네.
혼자면 이거 일단
둘 중 하나인데 혼자면은. 잠깐만, 진짜 하루님 맞아요. 제가 혈액형 먹는 거 봤어요 방금.
그죠?
어, 치치님 남았다.
뭐가요? 안, 뭐가요?
그러게 치치님 남았네.
파이팅.
아니야 잠깐만, 뭐를?
파이팅.
나 혼자 남았다고?
예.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예요.
아니 이거 어디야 문이? 아, 여기 아니야? 어디야? 아 올라가야 되는구나.
네, 이 층 오셔야 됩니다.
이러다 죽을 것 같. <laughs> 아니.
그럼 좀 아쉬운데.
아니.
왜 자기가 죽으시지?
어.
아, 이렇게.
아이고야.
아 누구세요? 누가 또 후원하세요?
아까 앵몽님 한 명 남기고 감염자
아, 네.
너무
치룬 파티가 놀리더니 치치님 괴받았네요.
잘 보이는 맵인데.
아 그러니까 제가 대받았네요 그거를.
어? 먹는 소리 났어.
어디 어디?
어디?
누구요?
저 하루님한테서.
네? 아닌데요?
여기 있다.
어, 와봐요, 와봐요. 일로 와봐요. 하루님 가만히 계세요.
어, 아니에요.
어?
감염된 플레이어였는데.
투표.
아이씨.
아이씨?
<laughs>
<laughs> 치치님이네.
아, 아, 버렸.
<laughs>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에, 너무하다. 아, 왜, 왜? <laughs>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